실제로도 서명원 대표가 각서에도 불구하고 갚지 않을 경우에 사기죄를 묻기 위해서 김건희 내용 이 허위 이거를 문구를 넣었다는 거예요. 김건희라는 이름을 꼭 넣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런저런 어떤 방편을 만들어 놓은 거죠. 본인 입장에서는. 어.
근데 이제 사기죄가 되면은 사기라는 게 뭘 사기를 쳤다는 겁니까?
예.
명태균 씨가 자기한테 와서 김건희 여사한테 약속받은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약속을 받았다라고 사기를 치고 줘야 될 돈을 안 줬다.
예. 음.
나에게 돈을 받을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준 다음에 일을 시켜놓고 그것은 사실 거짓말이었다 라고 하는 걸로 정리가 지금 됐다. 이거 이 내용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변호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이게 이 피엔알 대표 입장에서는 피엔알 대표 입장에서는 어쨌든 법적 책임을 묻겠다라는 맥락이 하나가 있지만 그 법적 책임의 내용이라는 거는 분명히 약속대로 집행을 해주세요 라기보다는 라기보다는 결국 그 내용대로 가면 어떻게 되느냐?
예.
김건희 여사한테 돈 받아올게 라는 말은 그냥 네 뻥이었구나 라고 정리될 수 있는 어떤 내용이어가지고 이게 결국 사기죄로 되면은 이제 그런 결론으로 갈 수 있는 어떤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처럼 되는 건가?
음. 음.
이런 의문이 남는 게 사실이죠.
요 앞에 근데 미래한국, 미래한국 연구소죠. 미래한국에서는 당시 윤석열 대통령 후보의 부인인 김건희에게 돈을 받을 게 있으며
음.
대선 중이라서 우리가 받는 게 어려우니. 근데 이것과 피엔알이 무슨 관련이 있냐. 미래한국에서 했던 여론조사를 피엔알에서 돌려서 에이아르에스를 했고 에이아르에스 회선을 우리가 빌려줬잖아. 그게 우리 비용이 들었기 때문에 그 비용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니들은 무슨 여론조사 한다고 그때 여론조사 한 거니? 라고 미래한국연구소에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대통령 후보 관련해서 여론조사를 한 거야. 그럼 돈은 누구한테 받을 거야? 김건희 여사가 주기로 했어. 요렇게 지금 이야기가 오고 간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대선 후보 관련해서 경선이든 어떤 때든 본인들이 했어. 했는데 너희들 회선 빌려가지고 에이아르에스 너희들 거 가지고 했어. 그 피엔알이 그거를 용역을 대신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용역사입니다. 그리고 미래, 미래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거기에서 기획을 해가지고 여론조사를 한 거지. 그런데 그 납품처, 삼성으로 치면 엔비디아에서 이제 납품, 납품을, 납품을 받기로 한 거지, 삼성에서. 그래서 일 차 벤더한테 이제 야, 이거 뭐 해가지고 장비 납품해 라고 해가지고 엔비디아에서 돈 받기로 했으니까, 어? 그러면 어휴, 삼성보다 엔비디아 나는 믿어 라고 하면서 엔비디아에서 받기로 했는데 엔비디아에서 이게 지금 저 급해가지고 돈을 안 주네? 대선 중이어가지고 돈을 안 준대. 좀 이따가 받을 수 있대. 그래서 엔비디아 이꼬르 김건희가 돈을 주기로 했다는 거지.
근데 이게 사기, 사기, 사기죄를 묻기 위해서라는 설명이 그러니까 빠져나갈 구멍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예.
김건희 여사 입장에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여태까지 돈을 안 받은 게, 여태까지 돈을 못 받은 게, 돈을 못 받은 이유가 김건희 여사가 왜 돈을 안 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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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김건희 여사 돈을 왜 안 줘요?
예.
엔비디아 돈 왜 안 줘요?
예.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 네가 엔비디아한테 돈을 받아온다는 얘기가 거짓말이었구나.
예.
엔비디아는 돈을 주기로 한 적이 없구나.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 얘기일 수 있다라고 지금 각서에다 썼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 얘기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지만 거꾸로 김건희를 이름을 넣음으로써 확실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 각서다.
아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요.
예.
육천만 원이잖아요.
예.
근데 예를 들면 본인 여기다가 김건희에게 돈을 받을 게 있으며 이 말을 믿었다는 거잖아요.
음. 음.
육천만 원을 받지 않았을 때는 적어도 명태균이든 미래한국이든 누가 얘기를 해서 김건희가 나한테 돈을 줄 거야 라는 사실에 대해서 소위 피엔알 대표는 수긍하고 인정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제가 볼 때는 설명이 가능한 게 너무너무 많아요. 일단 김건희에게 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볼 때 명태균과 김영선밖에 없어요.
음.
강혜경 씨가 얘기한다고 믿겠습니까? 그 말을? 믿지 않겠죠? 그럼 그 이전에 전적이 있었겠죠. 예를 들면 오세훈부터 시작을 해서 이준석, 김종인, 그다음에 지금 대선 경선까지 여론조사 과정들을 쭉 이 피엔알 대표는 알았을 거예요.
알고 뭔가를 들었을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피엔알 서명원 대표는 그 명태균으로부터 이거를 그냥 믿고 육천만 원어치의 용역을 제공해 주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들어봐. 여사가 나한테 전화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다 지금 하고 있어. 어?
그렇죠?
대통령 후보인 윤석열 후보가 아, 들어봐.
평소 하던 걸로 보면 그랬음직하죠.
그렇죠. 공무원들한테도 이- 그렇게 했다는데 지금 들은 사람이 백 명이 넘다는, 넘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창원 바닥에.
아니, 기억나세요? 예를 들면 내가 십억, 이십억 받아올게.
예.
그래서 강혜경 씨가 삼억 칠천만 원짜리 청구서를 만들어서 갖고 올라간 게 지금 핵심이잖아요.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통화만 들려줬겠습니까?
그렇죠. 음.
야, 다 가서 받아올 거야. 걱정하지 마라고 얘기를 했었겠죠.
그렇지.
그 내용들을 다 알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 김건희 씨한테 가서 만나가지고 봉투를 받아온 건 사실이잖아요.
금일봉은 받았지.
봉투의, 봉투의 액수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액수는 모릅니다만, 이렇게 영화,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적어도 피엔알 대표는 명태균 씨의 말을 신뢰를 했고 그 신뢰를 했기 때문에 차일피일 뒤로 미뤘던 거죠.
금일봉 받았지. 예. 음.
육천만 원이 장난 아닌 돈이거든요. 여론조사 기관에서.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검찰은 당연히 야, 너는 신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정황이 뭐가 있었는데? 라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니 저는 뭐 전화 스피커폰으로 이런 것도 듣고 뭐 직접 녹음 뭐 직접 라이브로 듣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뭐 녹음한 내용도 듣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뭐 찾아간다고 합디다. 그래가지고 금일봉도 받아오고 금일봉으로 뭐 나한테 술도 사줬습니다. 뭐 이런 만약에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하면 그럼 당연히 이제 명태균한테 물어보고 김건희한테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죠.
이건 이 각서를 당연히 당연히 그랬으니까 쓰지.
예. 그렇죠.
아무 내용도 없는데 이걸 쓰겠습니까? 당연하죠. 그거는 당연한 것인데 이걸 또 썼더니 명태균 씨는 이걸 내 동의 없이 왜 썼느냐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얘기에 이제 이 김건희 관련 내용은 허위이며 이 대목을 쓴 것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피엔알 대표 입장에서는 받기 위해 쓴 내용이지만 나중에 법적으로 다퉜을 때는 도망갈 수 있는 구멍도 될 수 있는 내용인데 수사나 뭐 이런 걸 했을 때는 수사나 이런 걸 했을 때는 제대로 수사를 하려면은 명태균 씨의 의도나 이런 것들을 봐야 된다 이 내용인 것이고 명태균 씨의 의도라는 거는 이 각서를 왜 써줬느냐 이렇게 따지고 있는 데서 사실은 드러나는 거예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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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죠. 어.
이런 각서를 써줬다는 거에 대해서 명태균 씨가 이제 어떤 의도로 왜 써줬느냐고 따지는 겁니까? 이거는 이제 그리고 실제로 이 각서를 쓴 이후에 명태균 씨는 돈 받으러 간 거잖아요, 사실.
음.
돈 받아, 돈 받으러 간 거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한테.
그렇죠.
아크로비스타에 갔다라고 하는 것도 민주당 입장에서는 증명할 수 있다. 증명할 수 있는 근거가 지금 있다라고 얘기할 수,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제 근거는 나중에 이제 밝히겠다라고 얘기할 수, 얘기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요 각서와 관련된 정황을 종합적으로 보는 것은 뭐 검찰이 해야 될 일인데 검찰이 이제 그렇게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음, 이 서명현 대표가 피엔알 대표가 사기죄를 묻기 위해서라는 부분을 약간 좀 해석을 해드리면 그 돈을 빌릴 때 또는 어떠한 이제 본인이 <clears throat> 일을 해줄 때 내가 뭐 A라는 일을 하기 위해서 너한테 돈을 빌리는 거야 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A라는 일이 아닐 때 법적으로 명목 사기라고 해서 백 퍼센트 사기가 성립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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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만약에 이 피엔알 대표가 어, 김건희 관련 내용은 허구이며라는 것을 넣었을 때 이 육천만 원이라는 돈을 진짜 사기죄로 고소하려고 했던 거라면 이거를 일부러 넣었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냐면 돈을 나중에 재판, 그러니까 고소했을 때 이러면 백 퍼센트 사기죄가 된단 말이에요.
그니까 제가 보기에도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적어도 강혜경 씨는 이 지장을 찍어준 강혜경 씨는 어, 본인이 김건희한테 돈을 받겠다라고 자기네 회사가 해서 일을 시켰는데 육천만 원을 지금 이 각서를 쓰는 상황에서 사실은 김건희 씨 관련 내용은 우리가 뻥친 거야.
음. 그렇지. 어. 음.
그런 우리 이 뒷배는 없어.
음.
라는 걸 써줬다면 나중에 이 각서 들고 가서 고소하면 그러면 백 퍼센트 사기죄가 돼요.
음. 음.
명목사기라고 해서.
예.
그런 뒷배가 없는데도 있는 것처럼 속여가지고 일을 시켰잖아요.
해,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진짜 돈 육천만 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적은 거라면 본인도 김건희 얘기 다 듣고 뭐 녹음도 듣고 예를 들어서 아크로비스타 가는 것도 보고 믿었지만 돈을 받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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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사람은 가장 중요한 목적이 돈을 받는 거지. 뭐 명태균과 김건희가 친한 거를 알아내는 거는 뭐 아무 의미가 없죠, 이 사람한테.
근데 상식적으로 피엔알 대표가 여론조사 했을 거잖아요.
예. 음.
여론조사가 대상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몰랐을까요?
그러니까 김건희 씨의 남편을 위해서 한 거를 알았을 텐데 분명히. 그러면 돈을 받아야 될 주체는 미래한국입니다만 진짜 누굴 위해서 했는가?
그렇지, 그렇지. 음, 음,
발주처가 어딜까 따지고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하는 사실들이 밝혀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러면 당연히 중간에 돈을 받아야 되는데 안 주는 게 누구냐라고 명태균한테 물어보니까 명태균은 위에서 받을 거야. 지금 나 받은, 받, 지금 받, 받겠다고 얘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논리적으로 다 맞는 내용이에요. 그럼 결론적으로 맨 위에 있는 김건희 씨가 사, 사기친 거지, 따지고 보면.
예,
줄 돈을 안 줬으니까.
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